안녕하세요. KBS 전주 기상캐스터 정수지입니다. 전국에 세찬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전북 전 지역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발효됐는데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서 소나기 소식도 잦은 만큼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 KBS 전주 앞에 있는 우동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요. 저희 직원분들도 많이 오시는 맛집이라고 해서 저도 오늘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저도 붓카케 우동을 되게 좋아하는데 마제 우동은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이렇게 두 가지 시켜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저녁 7시 뉴스에서 기상정보 방송을 전하고 있고요. 이건 뉴스 7이라고 불리고 이전에는 아침 뉴스도 같이 했었고요. 그리고 리포팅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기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심층 토론이라는 토론 프로그램에서 예고 내레이션을 맡기도 했었습니다. 뭔가 여기는 시험 보러 오기 전부터 나 왠지 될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운 좋게 합격을 했어요. 여기는 일단 전북에 제가 유일한 기상캐스터이기 때문에 조금 외롭기도 해요. 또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꼭 좋은 후배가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꽤 있죠. 이게 <laughs> 제가 썼던 원고랑 다르게 이야기를 할 때도 있는데 그게 처음에는 되게 긴장이 많이 됐었어요. 내가 원래 원고에는 전주 온도를 얘기를 하기로 했는데 말할 때는 이렇게 막 눈앞에 보이는 걸 얘기해야 되니까 군산 기온을 얘기하고 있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냥 약간씩 이렇게 말을 더듬거나 해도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 젓가락으로 비빈 다음에 먹고 그다음에 남은 토핑에 밥이랑 고추기름이나 아니면 옆에 있는 다시마 식초를 넣어서 비벼 먹으면 맛있다고 해요. 뭔가 먹어본 듯한데 처음 먹어보는 맛? 되게 맛있어요. 약간 상큼해가지고 새큼? 상큼? 해서 여름에 먹기 좋은 맛?
약간 매콤한 맛도 나고 김이 들어있어서 감칠맛도 좀 더해지는 것 같아요. 안에 되게 다양한 게 많이 들어있어요. 막 튀김 이런 것도 들어있고. 이번엔 소유 붓카케 우동을 먹어볼게요.
이것도 아까처럼 비벼서 먹는 건데 간장 소스가 밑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쓰오부시가 올라가 있고.
맛있겠다. 혼자 와서 먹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혼자 딱 이렇게 하나 밥상이 완성돼서 나오니까. 이건 조금 더 간장 맛이 많이 나서 더 담백해요, 아까보다. 이거는 물냉, 저건 비냉? <laughs> 딱 그런 느낌? 이건 조금 더 뭔가 면이랑 간장의 맛을 더 느낄 수 있고 저거는 더 양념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근데 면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이건 조금 식힌 지 지났는데도 불거나 뭐 끊기거나 이런 건 없어서 좋네요. 맛있어. 양념 토핑 맛이 되게 많이 나서 이건 진짜 비빔밥? 되게 맛있는데요? 원래 다른 메뉴 먹어도 마지막 볶음밥이 제일 맛있는 것처럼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맛있는데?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그럼 밥이 맛있으세요? 면으로 먹을 때가 맛있으세요?
면. 일단 면이 되게 특이하게 일반 저희가 먹는 인스턴트 우동 면이랑 달라서 쫄깃쫄깃하고 맛있었고, 그다음 면에도 약간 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면만 먹어도 맛있었고, 그다음에 붓카케 우동은 딱 약간 일본에서 먹었던 맛, 이렇게 일본의 그 특유의 약간 단맛이 나는 간장이랑 면이랑 그다음에 계란 이렇게 들어가서 맛있었고, 그다음에 마제소바는 제가 제일 맛있게 먹었는데 이거는 진짜 양념도 되게 맛있어서 토핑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면이랑 먹어도 맛있고 마지막에 밥이랑 같이 비벼서도 맛있어서 이거는 꼭 오셔서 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전주 분들 꼭 와보세요.
저의 현상금은.
3천만 원입니다. <laughs> 뭔가 5천만 원 너무 많아 보이잖아요? <laughs> 아닌가?
네. 그냥 검소하신 스타일이신가 봐요.
<laughs> 네.
네.
자, 우선 첫 번째, 짜장 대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김치찌개. <laughs> 초콜릿.
월차, 연차 때 업무 주기 대 퇴근 10분 전 업무 주기.
저는 퇴근 10분 전 업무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저는 쉬는 날은 확실히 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차라리 아직 딱 퇴근을 하기 전이니까 그때는 아, 알겠습니다 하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커피. 이건 솔직히 못 고르겠는데 치킨은 전 교촌치킨밖에 안 먹고 피자는 페페로니 피자? 이것도 못 고르겠는데 그냥 소맥? <laughs>
술 잘 드세요?
술 잘 먹는 거 아니고 적당히 못 먹진 않아요. 주량은 소주는 한 병? 제가 되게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항상 다 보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올라오는 영상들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